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오늘 이벤트가 공개가 됐어요. 바로 내일 진행되는 이벤트고, 이제 신규 캐릭터 이제 이엑스 파이터 볼륨 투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항상 신규 캐릭터가 나오면 하는 이벤트죠. 이벤트 기간제 루비입니다. 자, 이 이번 루비 과연 몇 개나 줄지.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만 개, 그리고 칠천 개, 그리고 이엑스 파이터가 사천 개였거든요. 자, 과연 이번에는 몇 개를 줄지. 일단은 월 가정의 달을 맞아 더욱더 즐거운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로그인 보너스 이벤트. 그래서 이번 출석에는 뭐 백화랑 파이터 연속 소환권을 주네요. 그리고 이제 과연 일단 내일부터 유월 사일까지입니다. 자, 가족과 함께하는 오월 기간제 루비 로그인 보너스 몇 개야? 와, 씨. <laughs> 와, 이번에도 사천 개네요. 진짜 이, 좀 그래도 일단은 뭐 백화를 끼워놨는데 차라리 백화 사라지고 천 개로 루비를 몇 천 개나 더 줘. 와, 일단은 진짜 이제 이엑스 파이터는 뭐 그냥 사천 개 확정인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줄어 나가네요. 만 개에서 칠천 개에서 사천 개. 하, 일단은 정말 어지럽네요. 일단 내일부터 진행되는 이벤트고, 이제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이거는 또 티켓들은 그 유효기간 안에 또 사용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일단은 뭐 하, 정말 캄캄하네요. <laughs> 아, 사천 개로 이거를 뭐 어떻게 확률이라도 올려주던가. 진짜, 아, 진짜 속상하다, 속상해. 자, 내일 그러면 왠지 신규 파이터 소식이 나올지 아니면 하이올라에 나올지. 예상하는 파이터는 이오리. 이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신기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또 체인지업이 안 돼 우리 쿄를 위해서 어, 바로 옆에 바톤 터치를 할지, 그리고 러시 스토리 떡밥으로 유추할 수 있었던 우리 히어로팀 십오 슈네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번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 탑을 올라갈 때 기믹으로 깜짝 등장했던 우리 마가키, 이 세 명을 이제 유력하게 알 수 있겠는데, 어, 정말 정반대의 캐릭터도 나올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는 모릅니다. 이거는 저의 생각이고, 일단 뭐 신규 캐릭터 나와도 아, 루비를, 이벤트 루비를 많이 줘야지, 이렇게 매번 이제 이엑스 파이터 사천 개니까 좀 답이 안 나오긴 하네요. 뭐 확률을 진짜, 진짜 올리지 않는 이상은 하, 진짜 어, 너무, 너무 어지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이벤트 소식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